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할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민수기 4장 49절 말씀. 아멘. 민수기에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도 반복되지만 명령하신 대로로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계수된 레위인에게는 할일과 짐을 매는 일이 주어집니다. 할 일은 제사장들의 업무를 도와 봉사하는 것을 의미하고 짐을 매는 일은 이동할 때 성막의 짐을 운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위치로 보자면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으로 하나님의 사역, 곧 봉사일을 하길 원하시고 각자가 어깨에 져야 할 십자가의 짐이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일을 할 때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그 일을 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일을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여깁니다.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일이 아니라 누구의 뜻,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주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기 위해 새벽 미명에도 또한 수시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하루의 시작도 매 순간도 하루의 마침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오늘 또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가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것을 드리고 많은 일을 하는 것에만 초점을 둔 삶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으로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해 주시고 병상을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또한 내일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 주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기 위해 매 순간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